와! 네, 현빈이 형, 올라옵니다. 호반공업사에서 만든 차죠. 호반공업사에서 나온 차입니다. 예. 제 옥천에 가시면은 호반풍경이라는 카페 옆에 호반공업사라고 있어요. 예, 와, 딱 깊어. 올라옵니다. 아, 야, 진아, 일로 와. 차 일로 올 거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오늘 저 돌을 뺄 것 같아, 왠지 내가 볼 때. 저 돌을 뽑을 것 같아. 가자! 한번 보시고 들어갔어요. 야, 이거 겨울 오랜만이네, 이거 여름에. 간다. 예, 간다고. 자, 올라 태워야 돼, 저기를. 오케이! 밀어, 밀어! 오케이! 오케이! 주차. 오케이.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오케이. 와! 올라갔어! 야! 이거 뭐 탱크야, 탱크. 오케이, 통과. 올라가자. 이제 좀, 이제 길이 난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 좀 애먹었었는데, 이제 좀 길이 난 것 같아요. 아, 벽타기. 야, 너무 쉽게 간다. 자, 이제부터가 완전 상부 쪽으로, 완전 상부 쪽으로 진입합니다.
어? 어? 아, 아이, 뭐야. 와. 와. 와, 여기가 감성형님이에요? 와, 감성형님 보고 있냐고. <laughs> 감성형님. 아. 오씨. 어이구야! 형, 아니야. 형, 타야 될 것 같아, 타야 돼. 옆에 타야 돼. 조석 타야 돼요. 오케이. 와. 와. 형, 잠깐 스톱. 형, 배 탔어, 배.
아, 이거 지금 빠질 것 같아, 이거.
뺐어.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엄청납니다. 완전히 벽에 타서 조속 쪽으로. 오케이. 됐다, 됐다. 아, 될 듯 말 듯. 네 바퀴 다 떴어. 아, 여기서 빠꾸가 너무 쉬운 게 난 더 신기해. 이게 되는 거냐고, 이게 빠꾸가. 완전히 뒷바퀴가 내가 볼 때 저거 밟아야 돼. 저기 뒷바퀴가 밟아야 돼. 완전 벽 타야 돼, 그러면. 대우통이 계속 걸리는 그 라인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자, 옆에서 찍자, 옆에서. 저쪽에서. 옆에서, 옆에서. 절로 가, 절로 가. 옆에서 찍자고. 네, 올라옵니다. 야, 진짜. 오케이. 오, 됐다! 어! 자! 앞대! 안 돼, 안 돼! 자, 여기 구멍에 딱 빠지면 못 움직이는 거야.
어! 쐈어! 통과! 야, 힘썼다, 힘썼다.
힘썼다.
풀악셀, 간만에 풀악셀이다.
힘썼다.
<laughs> 야,
와, 이거 왜 그러는 거야?
형, 조수석 바퀴 막고 있는 거 봐봐요.
이거였어, 이거. 얘가. <laughs>
서가지고 직각에 얘가 절대 못 넘어가. 앞으로 가자. 상부로 가자. 상부로. 위로 임도 있어, 임도. 위로 임도 있어. 예. 돌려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찍었다, 이거 소리가. 상부 코스예요. 한 대 지금 빠지고 하나, 둘, 셋, 네 대 있습니다. 국호, 현빈이 형, 랭글러, 그 다음 랭글러, 또 랭글러. 여기가 정말 난코스 같습니다. 네, 돌만 보면은 그 크기를 모르는데 차랑 보면은 돌이 진짜 커요. 네, 오케이. 야, 씨, 올라갑니다. 올라가. 야, 씨. 와, 달 것 같아. 쏟아질 것 같아. 와. 야! 나무 밟고 올라갔어요. 와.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서. 오케이. 통과. 진영, 여기 진영이 형. 네, 상부 코스 올라갑니다. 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전벨트. 오케이. 네. 야, 여기 코스 죽입니다, 여기. 자, 직벽 코스 계속 있어요. 저기까지가 도는 데가 미치는데 사람 차 넘어가. 아, 물 때문에 미끄러워요. 제가 거기서, 아, 이거 저기 올라가는 거 찍어야 돼. 네, 사면타기.
오케이. 와! 와, 돌아간다. 야, 돌렸다. 야, 올라가요. 와! 야! <laughs> 아, 차상부 올라갑니다. 형님 안 멈추죠. 와. 아니 뭐 촬영하는 속도보다 올라가는 속도가 훨씬 빨라. 와. 아이고. 와. 야. 와. 아. 아. 어? 올라간다. 우와. <laughs> 와, 휠 나는 거 봐. 와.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이러니까 내가 맨날 형님은 못 찍는 거야. 저기 있잖아, 지금 뒤따라틴들. 캡처가 너무 많이 나. 속도가 너무 빠르셔. 속도가 너무 빠르셔. 형님 잠깐 쉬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뒤에 아무도 못 와요. 뒤에 다 멈췄어요. 보기 쉽지 않은 차죠. 다음부터 지팡이 하나 가져와야겠는데?
어?
지팡이 하나 가져와야겠어. 갈고리 달린 지팡이 있잖아.
나? <laughs> 내가?
변명하고 있으면 털린 거야.
내가 변명하고
네가 변명하고 있으면 진영이 형이 털린 거야. 안 털렸네? 움직이네? 아니, 더 내려가지 마, 이제. 올라올 거니까. 직진! 형! 벽으로! 벽으로! 아니, 형, 벽으로 아예! 오케이. 오케이. 이제 조수석! 조수석 와도 돼, 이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laughs> 잠깐, 샤프트. 아, 돌이 굴렀네. 돌이 움직여. 형 홍보해드려야겠다. 블랙몬스터.
됐어.
<laughs> 블랙몬스터. 자, 윈치는 블랙몬스터.
어.
<laughs>
스톱! 스톱! 야, 거꾸로!
<laughs> 야, 입수각이었어. 입수각이었어.
스톱!
오케이.
반대로! 반대로!
여기 비춰봐, 밑에.
형님! 아니, 뒤로, 뒤로 빠꾸 해봐요. 빠질 것 같아, 차. 야, 잠깐만, 스톱! 네, 오늘 <laughs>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오늘 촬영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랭글러 니토 37입니다. 진영아, 너 글로 튀어야 차 글로 간다.
천천히.
다 올라왔습니다. 오케이, 통과. 네, 상부 거의 다 올라왔어요. 뭐 하는 거야? <laughs> 덩굴 걸렸어, 차에. 자, 현빈이 형 끝까지 올라가고. 어? 함정이 있어. 자, 올라옵니다. 아, 눈부시다. 오케이. 야, 민다고? 오! 오! 허, 기술! 야, 잘 가시네. 어우, 잘 간다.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 올라가면서, 올라가. 일단 올라가서, 오라이. 올라가요, 올라가. 우회전, 우회전. 지금부터 우회전. 이빠이, 이빠이.
오라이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라이 오라이.
오케이. 아우, long body로 돌리기 힘드네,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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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형님 저기 회차하셨네. 70.9가 저게 온도?
온도.
온도. 83은요? 네?
팬 돌아가면.
아, 설정, 전동팬.
전동 팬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밀어서. 오케이. 안, 락이 안 걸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잠깐만요. 들어줘봐. 형, 잠깐만요.
오케이. 아니, 형! 줬어! 운전석! 락! 뒷락! 오케이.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차 회차하면서 끝내고 오늘 한 2시간 정도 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초장에 대전팀에서 그 견적 한 번 났었고 그 후로는 견적 없이 지금 무견적으로 다들 복귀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 영상 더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수고했어. 수고했어. 힘들지?
어깨 아파.
<laughs>
힘들어.